요새 시진핑의 딜레마라는 말들이 좀 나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음.
일본에서도 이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는 뭐냐고 하면 군사적으로는 러시아에 대해서 좀 냉정하고, 그러니까 군사적인 지원을 시진핑이 안 한다라는 것이고요.
예.
러시아에 경제적인 협력은 얼마든지 한다라는 이야기고, 어, 또 이 중국이 어떻게 움직일지가 어, 상당히 주목받고 있잖아요.
음. 예.
우크라이나 사태예요. 자, 어, 왜 중국이 러시아를 어, 그, 어, 적극적으로 지원 못하는가?
음.
그 이유 중 하나가 중국 사람들의 여론이라고 합니다.
아하.
그 중국 사람들은 특히 네티즌들은 어, 인터넷상 그리고 에스엔에스상 어, 지금 러시아는 옛날에 일제와 똑같다, 이러한 내용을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침략 국가라는 얘기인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이 사진을 보시면 당시 일제가 어, 중국 사람을 계속 그 잔인하게 예, 학살을 한 그 장면이잖아요.
예. 음.
이런 것들을 많이 올리면서 어, 일제의 잔인한 학살 행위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음.
러시아는 똑같은 게 아니냐.
예.
그러니까 시진핑이 러시아를 그 선뜻 지원하기가 군사적으로는 대단히 어렵다고 합니다.
음. 예. 우리가 러시아를 지원해서는 안 된다. 그런 여론이 있다는 거죠.
예, 거기까지는 말을 안 하지만, 왜냐하면 중국하고 러시아가 사이좋다라는 거 더 국민들이 안 돼요.
예. 음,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지원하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는 안 하지만, 그래도 의회적으로 어, 이 러시아가 일제하고 똑같은데 예, 이게 어떻게 하느냐, 막 이러한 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음. 예.
자, 다음 화면으로 보면요, Japanese Kill라고 나왔잖아요.
예. 예.
이거는 이천십이 년에 중국 상하이에서 있었던 어, 그, 어, 일본 정부에 대한 대규모 어, 시위에서 나왔던 어, 그러한 그, 뭐 피켓은 아닌데요.
음. 아.
어떤 여성이 들고 있는 거죠.
그런 시위가 한번 벌어진 적이 있죠.
예, 예, 아주 큰 시위가, 예, 그게 그 역시 센카쿠열도를 둘러싼 시위였습니다.
예. 폭동 비슷하게. 예. 예. 음, 음.
센카쿠열도는 중국 것이다 라고 했어요.
예.
그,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의 일본에 대한 인식이 에, 굉장히 안 좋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음. 예.
그래서 결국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 사진은 그 러시, 우크라이나에서 죽은 어, 우크라이나 사람들을 그 매장한 어, 그 요새 사진인데요.
예.
어, 이게 그 중국인의 인식은 이러한 잔인한 러시아군은 일제다라는 인식이 중국에서 확산되고 있다.
예. 음.
이게 일본 정부에 있어서도 골치가 아픈 거죠.
음. 러시아군이나 일제나 똑같다.
똑같다라는 인식이 그 어, 중국하고도 <coughs> 사이가 별로 안 좋은 일본이 더 사이가 안 좋아질 그 하나의 요소가 생긴 것인데요.
예. 음. 예.
자, 또 조금 보시면 일본에서 지금 그 여러 가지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도하잖아요.
예.
그때 막 이런 보도가 있었던 거 그래요. 갓 태어난 삼 개월은, 삼 개월 된 여자아이가 러시아군의 공격으로 살해되었다.
음.
이러한 보도가 일본에서 있었는데 금방 중국 네티즌들은 그 일본군이 얼마나 많은 영유아 그리고 여성을 살해했는지, 임산부의 폐까지 갈라 태아를 죽이지 않았나, 막 이런 것으로 또 올린대요.
예. 예. 아하.
굉장히 많이 인터넷에, 에스엔에스에.
음.
일본군에게 살해당한 무고한 중국인은 삼천만 명 이상이다라든가요.
예.
오히려 러시아의 잔인한 그 모습을 보면서 일제를 많이 또 공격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있다고 하는 거죠.
어. 정말 삼천만 명이 넘습니까? <laughs> 아, 예.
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일본은 역시 보도로 러시아군은 민간인까지 무차별 공격했다. 너무 비인도적이다 라는 보도를 많이 매일 하고 있어요.
예. 음.
그런데 중국은 그것을 보면서 일본군은 삼관작전을 했지 않느냐라고 또 이야기를 한다고 그래요.
음. 삼광작전이요?
예, 삼관이라는, 광이라는 것은 그 빛 관자인데 이거는 그 다 없애버린다, 다 해버린다 그런 뜻인데, 그러니까 태워버리고 죽여버리고 그 빼앗아버리고 그, 그, 그 황무지로 만들겠다, 만든다라는 그것을 그 삼광이라고 했고요.
음. 예. 음. 예. 음. 아하. 예.
어, 그렇게 해서 민간인을 막 죽였잖아. <laughs> 이러, 이게 또 네트에, 인터넷에 그, 어, 댓글에 많이 나온대요.
음. 예.
그리고 또, 어, 일본인들은 자신들의 한 짓을 잊고 뻔뻔스럽게 러시아를 일반적으로 비난할 수 있는가라든가, 일본은 반성해라, 무슨 낯짝으로 <laughs> 이렇게 또 그 너무나 그 중국 에스엔에스 댓글에서는 시끄럽대요.
음. 예.
예.
그렇군요.
음, 그래서 러시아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는데 중국 네티, 네티즌들은 플러스 일본에 대해서도 일본의 현재의 그 어, 현태 그것을 용납을 못한다.
예. 음, 음.
독일에 대해서는 이런 말이 없잖아요.
그렇죠.
예, 이게 역시 독일하고 일본이 비교가 되는 부분이고요.
예. 음, 음. 독일은 뭐 그래도 과거에 조- 조상들이 잘못한 게 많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다 사과하고 반성하고 뭐 그런 작업을 충분하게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뭐 일본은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그 여러 곳에서 망신을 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에, 그래서 우크라이나 사태를 통해서 오히려 일본이 진짜 자신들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인식을 가져야 되는데, 그러나 우파들은 이것을 이용하면서 어, 헌법 개정을 하려고 하는 거기에만 또 어, 머리를 쓰니까 어, 좀 어, 난감하다라고 할 수밖에 없고요.
예, 음, 음, 예, 예, 음, 음, 예,
그래도 뭐 파친코가 인기가 있고 또 이러한 사태를 통해서 어, 일본 사람들도 많은 것을 조금 에, 깨닫지 않을까 그렇게 좀 느낍니다.
음, 예. 예, 파친코 드라마가 지난주에 뭐 다 끝났다고 하네요. 뭐 구 화까지인가 이제 다 끝났다고 하는데 절찬리에 예.
아, 그렇습니까? 아하하. 네네.
많은 사람들이 본 것 같아요. 전 세계적으로.
음,
예. 그 일본인들도 많이 봤겠죠.
그렇죠.
예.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좀 아, 그런 식의 역사적인 드라마, 역사 드라마 더 많이 만들어서 일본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예, 어쨌든 일본 사람들이 자기 조상들이 한 일 때문에 그 지금 그 후손들이 많이 고생을 좀 하고 있는데 이거 어서 빨리 사죄하고 반성하고 음, 뭐 개과천선하는 <laughs> 것밖에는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